세윤아, 이거 보고 공부해야 돼, 알았지? 우리 멀리에 있는 세윤이한테 얘기해야 돼. 나 이거 날라갔어, 이거. 이거 날라갔어. 어떡하면 좋아.
다시 안 찍으실 거예요?
나 안 찍어.
아,
아, 진짜.
세윤이가 좀 일찍 오라 그래서 질문 받을 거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어떡해.
아, 근데 그건 맞죠.
그거 아니, 다시 어떻게 찍어. <laughs> 쌤 울어, 진짜.
그건 인정하죠.
이거 그러면 기본 문제 다 배워. 사인 미분하는 거 미적분 가면 배워. 걱정하지 마, 금방 배워.
야, 이거 12-7번 보면 이거 답 존나 빨리 나와.
얼마 안 남았어. 뭐야 또?
0, 4, 2.
뭘 벌써 푸는 거야?
쌤 이거 5탄 아니에요?
어쩌지? 이거 그냥 x-4 아니에요, 이거?
이거 X-4야. 그래요.
근데 x 밖에 뗀 거죠.
난 그렇게 풀었어. 근데 그걸 안 풀고 그냥 난 찍었어, 2로.
12-3.
찍었다고?
딱 2로 딱 나오잖아. 맞다. 사실 저 근데 질문 있어요.
뭐?
여기서 기본 문제 12-3에 2번 있잖아요.
음. 음.
여기서 잠깐만요.
음.
근데 이거보다 근데 질문 먼저 받아야 돼서 여기서 2번에 A가 1보다 크다고 나와 있잖아요.
2번? 질문? 음. 음. 1보다 커.
근데 만약에 A가 만약에 0, 9, 0, 9, 0이랑 1 사이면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되지. 0, A, 1.
네, 그죠.
그러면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가 0인 거야. 그럼 이러면 우리가 a를 찾을 수가 없겠지. 아, 근데 여기 살아있으니까 그 식으로 하면 되겠다. a가 이 식에 있으니까.
는 0이니까, 그러니까 A가 살아있으니까 A로, 5.
그걸로 또 계산해서 a 값 구하면 되고. 오케이.
네.
이거는 a 범위에 따라서 아주 좋아요. 활용을 잘하셨어요. 할 수 있겠지, 세연이가 이거 그러면?
저 근데 이거 근데 선생님 저 근데 이거 근데 진도는 어차피 조금 이따 나가도 되니까 연습 문제부터 고칩시다.
<laughs> 질문을?
그냥 진도 먼저 다 나가고 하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진도 3개밖, 2개밖에 안 남았어, 문제는. 근데 개념 설명이 좀 남아서 그렇지.
개념 설명하는데 좀 걸릴 것 같은데 시간이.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니, 얼마 안 걸려. 크게 어렵지 않아.
10분은? 10분 걸리지 않을까요?
기본 문제 12-4. 어디서 풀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15 왜 근데 5를 해요?
왜게? 그 뒤에가 어려워서 오늘 최대한 좀 쉬운 문제는 다 한다는 얘기예요.
왜일까요? <laughs>
이거의 역함수. 역함수 나왔다, 얘들아. 역함수.
어이구.
역함수를 gx, g라고 한다. gy인데 원래. G라고 할 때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
역함수를 어떻게 구해야 되죠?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함수에서 어떻게 구해야 돼요?
2부터 4까지 gx dx. 의 값을 구해주세요. 뭐 실제로 우리가 풀 때 gx를 찾아서 여기다 넣어서 직접 계산해서 구하는 방법도 있어. 근데 쌤 그렇게 안 할 거야. 왜냐면 지금 계속 그래프를 쌤이 아까 x, y축을 기준으로 막 적분했던 거 생각나지? 그러면 약간 y는 x에 대해서 대칭했으니까 뭔가 느낌이 좀 올 것 같아, 쌤 생각에. 뭐 예를 들면 fx가 이렇게 생겼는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가 이렇게 생긴 애가 역함수인 거지, 그치? 그러면 얘를 알면 얘도 나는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요, 우리가 fx만 알면 gx의 그림도 그릴 수가 있고.
근데 그림 그리는데 그래프를 모르잖아요.
그렇지. 안 몰라. 구하면 되죠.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fx랑 gx 쌤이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fx를 그릴 때 어떻게 해야 돼? 얘는 조립제법 해서 바로 해 찾아도 되고, 아니면 미분해서 극대극소 찾으셔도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1.
편한 대로 해. 마이너스 1 바로 돼. 그럼 마이너스 1로 하면 조립제법 하자.
네.
1, 0, 1, 2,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2, 마이너스 2, 0. 그러면 제 해가 마이너스 1이랑 또 누군 거냐?
마이너스 1이랑 안 나오는데. 아, 맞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거 인수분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인수분해 안 돼요? 그러면 허근이겠다, 그치?
네.
미분을 해야 될 것 같지 않냐, 이거? 에이, 미분하자. 그러면 3x의 제곱 플러스 1, 0보다 항상
플러스 1. 그죠.
진짜야? 정말 어때?
네.
진짜?
네, 진짜요.
그럴 수 있죠.
<laughs> 뭐가 어때?
잠깐만. 아, 근데 그렇게 되면 근데 이거를 역함수는 그럼 작아야 되는 거네요.
역함수는요?
기울기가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닌데?
일단은 fx는 마이너스 1에서 지금 만나는 3차 함수잖아, 그치? 근데 0보다 크니까 계속 증가하는 증가함수인 거지? 보여요? 그러면 극대극소가 일단 어디서 가지는지 우린 지금 뭔지 모르겠어, 그치? 그러면 여기 요런 식으로 생겼을 것 같아. 그럼 일단 쌤이 쓸게요.
알 수 있잖아요.
뭐 어떻게 알아? 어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좀 크게 그릴게.
아, 루트 3분의 1. 극대극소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인 거 알잖아요.
응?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요.
극대극소가?
네.
플러스인데? 해 안 가져. 해 안 가져.
아, 아, 그러네.
그러면 지금 얘는 생긴 게 fx 그려볼게 쌤이. 0일 때 값 얼마냐? fx 0일 때 2죠.
근데 무한으로 증가하니까 근데 극값이 없잖아요?
그럼 요거 지나는 뭐가?
무한으로 증가하니까 극한값이 없잖아요? 무한으로 증가하니까.
극한값? 극값?
네, 극값이 없잖아요.
극값 없어요. 그래서 그래프 개형 이렇게 그릴 거예요, 쌤. 근데 여긴 지날 거잖아. 맞아. 뭐 꺾이는 점이 어딘지는 중근을 가진 점을 알아야 되는데 딱히 중근도 없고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되진 않을 것 같아.
마이너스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는 안 되죠. 쭉 증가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아. 대략 이런 식으로 계속 증가하는 거야, 그치? 여기서 만나면서 그냥 계속 증가하는 3차 함수인 거야. 그럼 요렇게 그리자. fx 그리면요, gx 그릴 수 있지?
근데 GX 근데
어떻게 그려요? GX는 역함수니까
식을 모르잖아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죠. 맞아. 그러면 식을 몰라도 대략 그릴 수 있지.
그릴 수 있는데 식을 모르면 못하지 않아요? 풀지 못하지 않아요?
뭘 구해? 자, 0,1을 지나. 그럼 얘는 2,0을 지나겠지?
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1,0을 지나. 즉 마이너스 1,0을 지나. 그럼 얘는 0, 마이너스 1을 지나겠지? 0, 마이너스 1을 지나겠지? 그럼 요런 식으로 대략 좀 더 꼬불꼬불하게 그려줄게요. <laughs> 아씨, 이거 뭐야. 약간 이렇게, 약간 대략. 그냥 개형만 그리면 돼. 어차피 우리는 넓이를 구하는 정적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증가함수인 거 알고 그래프 개형이 계속 증가하면서 대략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사실만 알면 돼요. y는 gx. 아, 네, 이렇게 쓸게요. x축을 기준으로 쓸게요, 일단. 그럼 지금 문제에서는 뭘 알고 싶은 거냐면 0부터 1까지의 fx. 그러면 0부터 x가 0부터 한 1쯤까지 fx. 여기. 아, 2부터 1까지. 이게 지금 2부터 4까지는 어떻게 될까? 역함수의 2부터 4까지는 여기겠죠.
네.
2부터 한 4, 2쯤까지 여기. 근데 이게 4일 때 <laughs> 찾았다.
어?
4일 때 요 y값 얼마게?
아! 저 2, 4를 이렇게 하면은 2, 4 쭉.
얘가 4, 몇을 지나는지 모르겠어. 그럼 여기서는 몇 콤마 4인지를 찾아주면 되겠지, 그치?
아. 네.
그럼 이게 4가 되도록 하는 x 얼마게?
1이요.
느낌 오지 않냐? 여길 것 같지 않냐, 그치?
그니까요. 딱 이게 딱 채워져가지고.
1 넣으면 딱 4 나와요. 그래서 f가 여기가요, 여기가 1,4예요.
오. 오, 4다.
그러면 그림을 쌤 조금 그렇게 <laughs> 그렇긴 한데 안 돼.
잘 그린 건 아닌데.
<laughs> 조금 더 아름다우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모두가 이해했어요.
아, 네. 그럼 대략 할게요.
세연도 이해할 거예요, 아래서.
세연이도 이해할 거래요. <laughs> 그래, 세연이가 이해하면 됐어. 얘는 4,1. 지금 얘랑 얘가 대칭이야, y는 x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는 넓이를 지금 이 부분도요, 2예요.
그대로.
참고로. <laughs> 자, 이거 좀 뭔 느낌인지 알까?
네. 그냥 그대로 세우면 되잖아요. y는 x 다시 대칭해가지고.
어떻게?
다시 대칭해가지고.
다시 대칭.
네.
이 그림만 좀 빼주면은 이 부분이 지금 어디랑 똑같은지를 찾아야 돼, 우리가. 적절하게 똑같은 부분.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되잖아요.
아, 내가 그림을 너무 못 그린 것 같아. <laughs> 어떡하지?
괜찮아요. 아, 이거 어차피 다 이해했어요. 넘어가요.
아닌데? 자찬 얘 못하지 않았니?
아니요.
했어?
저거까지는 이해되는데.
그래? 쌤이 좀만 더 예쁘게 그려줄게.
이거는 그냥
근데 저기서 fx를 왜 미분한 거예요?
어디? 아, 쌤 극대극소 찾아보려고.
아, 이거 극대로 찾으려고 했는데
근데 극대극소가 없어.
저 의미 없잖아요, 저거 미분한 거.
허그되잖아.
아니 근데 증가하잖아. 그거는 알아냈잖아 우리가.
아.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을 좀 알아낸 거야.
어씨.
선생님 잘했어요.
다시 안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해요.
<laughs> 다시 안 그리는 게 낫대.
아니 근데 아니 그냥 근데 저거 그냥 근데 저거 그냥 GX를 그냥 저 상태에서
다시. 아, 그냥 요 부분이 어디에 꽂으면 돼? 여기 딱 꽂아주면 되잖아.
아니 파란색 위를 그냥 노란색으로 그냥 조금 이렇게 시작하고 쭉쭉쭉쭉 해요.
파란색 위를 여기를? 여기 그냥?
네, 아니 여기를 그러니까 이게 다시 한번 해요.
아니 근데 A 이거 알잖아. 2부터 4까지 여기 4잖아. 그치 그치? 근데 Y는 X 대칭이잖아. 요게 여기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지금 근데 그래프가 이상하잖아요.
요 그림 여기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랑 똑같다고.
그죠?
그 얘기 하는 거라고. 이해돼? 그러면 그렇게 말하면 돼? 쌤 그림 다시 안 그려도 되지?
네.
알았어.
그림 그릴 필요 없어요, 솔직히.
다행이야. 고마워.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데는 결국은 이 직사각형의 넓이만 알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함수에 대한 정적분 문제가 나오면 얘들아 요거 실제로는 그래프 그리면 나올 수 있지.
이런 문제도 나와요? 오!
그럼 이제 그래프 적당히 맞춰가지고 이게 되도록 하는 정사각형을 잘 찾아주시면 돼요. 그럼 지금 넓이가 4겠지? 여기 1이고 여기 4니까. 그래서 답 4야. 끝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거의 8번, 9번, 10번 이런 애들도 유제도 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유제가 너무 많은데요. 한 문제당 세 개씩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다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니까 금방 한다니까? 그지? 할 수 있어.
아, 저는 중1이 너무 행복했는데 다시 떠오르니까.
중1이 행복하다고?
아, 중1 너무 좋았는데, 아.
갑자기 왜 중1이 행복해?
갑자기 브롤스타즈를 생각하니까 추억이 떠올랐어요. <laughs>
<laughs> 어이구, 저 인간. 게임 이제 다시 들어간 것인가? 원래 태경이 롤 했잖아. 롤.
아니, 그러니까 저 근데 롤을 하면서, 그러니까 제가 그거예요.
응.
이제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하고 나서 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게임을 해야 되는데
와서 할 게 없어서 게임을 한다고?
와서 할 게 없잖아요. 뭘 해요?
야, 공부를 해야지, 저 인간이.
선생님, 저는 공부를 전 집에서 충분히는 안 하지만 많이는 해요.
어이구, 쌤이 집에서 있는 태경을 못 봐서 모르겠네.
그죠?
<laughs> 자, 이제 오늘 이 개념만 배우면 진도는 끝나요. 기본 문제 5번도 이거 푸는 거라서 그림을 지울게. 흉하다, 야. <laughs>
선생님 이건데 그 잘렸는데요, 저희는? 이거 세 개 그림이?
뭐가? 그림 잘렸어? 어디? 아니, 그림은 어차피 쌤이 그려줄 거야.
여기요. 이거 잘렸고 이거 잘렸고 이거 잘렸고 이거 잘렸어요.
아, 왜 그러냐. 하, 진짜 그림 정말 너무하네. <laughs> 일단은 이제는 아까까지 한 건 뭐였냐면
이거 하냐?
나?
X축.
멍 때리고 있었는데.
이거 잘렸어, 잘렸어.
왜? 우석아 왜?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아까까지 한 거는 X축이랑 Y는 fx 사이의 요 넓이를 우리가 계속 찾은 거였거든? 근데 지금 단원에서도 알다시피 두 곡선 사이의 넓이를 이제 찾을 거예요. 그럼 곡선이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는 함수가 두 개 있다는 얘기겠네? 그럼 얘는 y는 fx가 이렇게 생겼고 만약에, 그리고 y는 뭐 gx가 이렇게 생겼어.
뭐 그 값이 양수든 음수든 어쨌든 뭐 여기 x는 a부터 뭐 x축 여기라고 해볼까 쌤이? x축.
오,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요?
생각보다 잘 봐.
음.
여기를 구해야 돼. 이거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빼면 되죠, fx, gx.
맞아.
오.
왜냐하면 실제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거잖아요. 그렇게 계산을 해볼게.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는 그냥 양수니까, 쌤 양수니까 그대로 냅뒀어. 음수인 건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붙이고 a부터 b까지 gx dx 할 거죠. 맞아요? 맞나요? 맞나요? 그럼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어차피 이 부분은요, 그냥 a부터 b까지 f에서 g를 그냥 뺀 걸 적분한 거랑 같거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두 곡선 사이의 넓이는 위에 거에서 밑에 거를 빼주면 돼요. 즉 보다 더 큰 함수에서 보다 더 작은 함수를 뺀 걸 이 범위까지 적분을 해주면 바로 구할 수 있는 거겠지? 그러면 얘들아, 지금이야 쌤이 이렇게 생겨서 그렇지 그림이 되게 막 꼬여 있으면 어떻게 하지?
꼬였어도 똑같죠.
만약에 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어.
잠깐만요.
이게 y는 fx야.
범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laughs> 그렇지.
범위에 따라 달라야죠. 저기부터 여기까지는 저거고.
근데 여기가 A, 만약에 x축이라고 해볼게.
A, B, C.
B, C. 이 넓이를 구해야 돼. S1, S2.
A부터 B까지에서는 fx에서 gx를 빼고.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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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러면 A부터 B까지는 더 큰 놈이 이 놈이야. fx가 더 크니까 F에서 G를 뺀 걸 적분할 거고, B부터 C까지는 G에서 F 뺀 걸 적분하면 되겠죠. 그쵸? G가 더 크니까, 그치? 그래서 요렇게 나와도 그냥 구간에 맞게 적당히 더 큰 데서 작은 데 빼면 돼요. 그래서 얘도 그냥 한 번에 A부터 C까지 절대값 fx 빼기 gx dx 그냥 요렇게 쓰기도 해요. 실제로 요렇게 쓰기도 해. 그래서 넓이 이제 두 곡선 사이의 넓이 구하는 거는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더 큰 데서 작은 데 뺀 거를 이제 그냥 적분하면 된다. 그래서 내용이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얘들아, 축이 이쪽인 건 어떻게 해? 만약에 얘가 x는 fy, 얘가 fx는 gy, 근데 여기 a부터 b까지 이 부분 구해달래. 그럼 어떻게 쓸까? integral 축이 y에 대해서 y를 기준으로 쌤이 적분할 거야. 누구를? x들을 모을 거야.
FX 아 FI
요거죠, 그쵸? 근데 우리가 x들을 모을 거니까 fy 빼기 gy를 하겠죠?
GY.
dy에 대해서 a부터 b까지. 이것도 똑같아. 그냥 여기다 절대값 써서 음수인 양 더 큰 데서 작은 데 그냥 빼주면 되는 거야. 그냥 좀 돌려, 얘를 이렇게 돌린 거야 그냥. 그래서 축이 어느 게 기준이 되는지에 따라서도 똑같다. 알았지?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뭐 괜찮죠? 12-5번 쌤 바로 가도 되지?
네?
응, 가자 가자.
12-5번.
아, 먼저 풀지 마! 같이 해! 진짜 쌤 풀려고 하면은 벌써 다 해가지고 이것들. 12-5 볼게요. 다음 직선과 곡선 또는 곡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Y는 마이너스 x랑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자, 그럼 요 부분은 먼저 첫 번째 쌤 그래프 그리랬어요. 그래프를 그리는 이유가 뭐냐면 원래 그래프 안 그리고 할 거면 누가 더 큰지 체크해야 돼. 증명해야 돼. 우리 막 식사의 부등식 그거 찾는 방법 기억나요 혹시? 야, 얼마 전에 했어요 여러분. 이게 제일 어떻게 써? 이거 넘겨서 fx가 gx보다 작고 이게 0 이상이면 보이려면 얘를 미분해서 항상 증가한다 막 이런 거 보이거나 혹은 최소값이 0보다 크다 했었잖아. 식으로 이거 다 할 필요가 없어. 굳이 막 이거 막 증명해서 막 뭐가 더 큰지 찾지 마세요.
이거 어차피 구한 다음에 어차피 절대값 쓰면 되잖아요.
그래프 그리세요. 그래프.
네, 그래프 그린 다음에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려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반드시 두 번째는 교점을 찾아야 돼.
교점 찾았는데.
저는 그래프 안 그려도 찾을 수 있잖아요.
그지? 교점 그냥 마이너스
그래프를 그리면 자연스럽게 교점이 찾아지기도 해요. 그쵸? 일단은 y는 마이너스 x,
그래가지고 0,0이랑 3, 마이너스 3 교점
y는 마이너스 x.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는 0이랑
더 커요.
뭐가 더 커요? 누가요?
그 저기 그 두 번째 식이.
그래서 그래프를 그렸는데 중요한 건 이제 적분을 할 거잖아. 세 번째 단계에서 쌤 적분할 건데 교점 아직 안 찾았거든? 쌤이 왜 교점 찾으라고 했냐면 적분을 하려면 구간을, 즉 아래 끝과 밑끝을 우리가 정해줘야 되는데 0부터 2까지로 적분하면 틀려.
그죠?
알지? 지금 우리는 이 그래프랑 요 그래프 사이에 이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라서요. 이 점을 찾아야 돼요.
빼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뭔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0부터 여기까지 지금 적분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두 그래프 사이의 교점을 찾아줘야 돼요. 그러면 교점 찾으려면 마이너스 x제곱 2x가 마이너스 x가 되도록 하는 그때 x를 찾아야지. 요거 방정식 풀어야 돼.
그래가지고 0,0이랑 3, 마이너스 3 나옵니다.
그럼요. x제곱 마이너스 3x는 0. 그래서 x는 0이랑 3에서 만나네요. 그래서 0이랑 3, 여기 3이야 3. 그럼 쌤은 이제 적분을 할 거예요. 인테그랄 0부터 3까지. 누구에서 누굴 빼는 거예요? 요 2차 함수에서 1차 함수를 빼줘야 돼. 2차가 더 큰 거야. 그럼 여기서 뺄 거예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에서 마이너스 x를 뺀 거. 한 번 더 쓸까? 아니면 그냥 플러스 x 쓸까?
플러스 x.
그냥 쓸게. 알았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제 요거 적분하면 돼요. 0부터 3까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dx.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더하기 2분의 3 x제곱을 0부터 3까지. 그럼 마이너스 3분의 27 플러스 2분의 9, 3, 27. 27 곱하기 6분의 1 하면 얼마야? 3, 9, 2, 9 이렇게.
2분의 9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1번이야. 그러면 2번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네.
2번도 해보자. 이번엔 곡선 두 개야. 아까 쟤는 직선이랑 곡선이랑 그나마 좀 모양이 쉬웠는데요. 얘는 곡선 두 개라서 그래프를 좀 잘 그리셔야 됩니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 마이너스 9. 그러면 그래프 1번 그래프 그리기. 그래프는 뭐 이제는 뭐 그래프 그리는 건 껌이지 뭐, 그치? Y는 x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은 마이너스 1, 3, 3, 1. 그러면 3이랑 마이너스 1에서 교점을 가지는 2, 3, 마이너스 1. 그러면 꼭지점은 1이네요. 1일 때 얼마야? 4야. 그럼 요렇게 생겼어. 여기가 3이야. 그러면 <laughs> 좀 모양 좀 이상하긴 한데 이 부분은요, 이 사이 그 부분이 이렇게 되지. 할 때 주의 쌤 순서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프 그리고 두 번째 교점 찾는 거, 교점 반드시 찾아야 돼. 교점을 찾아야 이 부분 어디까지 적분을 해야 될지가 나오죠. 여기는 뭐 1인 게 벌써 나왔지만 이 부분을 찾아줘야 돼.
2요.
나오나요? 쌤 한 번 더 쓸게. x제곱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 그러면 2x제곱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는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은 0. 네. 그러면 마이너스 여기 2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교점 찾았기 때문에 이제 적분을 하는 거야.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더 큰 애 찾아주셔야죠. 이놈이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이니까 더 큰 애에서 작은 애를 빼줘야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빼기 x제곱 플러스 1 dx 이렇게 하시면 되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 dx.
요거는 2를 밖으로 빼고 해도 되는데 실은 이거 얘들아 좀 팁 좀 알려줄까? 이 공식 쓸 수 있어.
네.
항상 공식이 돼. 이 두 곡선 사이의 넓이 구할 때요. 좀 이렇게 한 번에 교점 두 개 딱 만나는 경우 얘네들은 이 교점이 두 방정식에 대한 해가 돼서 지금 얘를 뺀 거 자체에 대한 해가 요 아래 끝 위 끝이에요. 그래서 또 2차일 때만 돼. 3차일 때는 안 되지만 2차일 때는 우리가 그 공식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실은 이거거든. 공식은 생각나? 공식 못 외워가지고 그냥 안 쓰지, 그지?
좋아요.
아, 그 6분의 마이너스
6분의 A.
마이너스 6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6분의. A 그 베타 세제곱.
그렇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2는 어차피 밖으로 뺄 거고. 그럼 마이너스 6분의 A 그냥 이거 썼고 그냥 1 그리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아, 여기서 그 공식을 쓴다고요? 오! 미쳤다.
이거 빼서 이거 빼야지. 그럼 얼마야? 3이지.
3의 세제곱.
세제곱. 계산해봐. 얼마 나와?
27이니까 2분의 9요.
그렇게.
오.
그래서 거의 두 곡선의 넓이는 그 공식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그 공식 배운 거야. 그래서 지금 계산한 거 9 바로 나오고. 그래서 요거는 뭐 팁처럼 알고 계세요?
2?
아니면은 진짜 다 적분하든가. 왜?
아니에요.
뭐야? 계산 왜? 2는 지워져. 이거 적분이 돼. 3도 지워져. 구나. 그래서 9가 답입니다요. 요까지만 진도 나갈게요. 뭐 거기 그 뭐냐 연습 문제 질문 많다고 했으니까.
아, 제가 그 답이 틀렸나 했는데 3분의 27이라고 적어놨어요.
에이, 그지. 그런 데서 실수. 기본 문제 뒤에도 솔직히 지금 이 필대로면 여러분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쌤 봤을 때.
그죠? 그러니까 패스.
근데 진도 나가고 테스트에서 그 연습 문제 빼주시면 안 돼요?
12-6도 충분히 할 것 같긴 한데. 숙제에서?
아니, 테스트 볼 때 연습 문제.
그래요.
야, 에이, 안 돼, 그거는.
아니, 기본 연습 문제만 빼면 저는 테스트
4개밖에 없잖아, 연습 문제 이번에. 근데 이거밖에 없는데.
그 다 틀리면 60점인데요.
4개 아니에요, 6개예요.
<laughs> 헐, 6개나 돼?
정확히 해야죠.
6개인데?
너무한다. 너무해요.
1, 2, 3, 4에서 5, 6, 7, 8, 9, 10이었는데 선생님이 1, 2, 3, 4에서 냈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총 10개라는 거죠.
응. 응. 아이,
거기다가 플러스로 기본 문제 12개.
질문 요거잖아.
12개 맞지?
근데 몇 번 나왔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테스트에?
다
연습 문제.
연습에서? 3개?
아니, 그러니까 몇 번, 번호.
몇 번? 번호를.
아, 에이, 그건 너무했다.
야, 번호를 좀 그러다. 저는 아니다.
쌤 어렵게 안 냈어. 연습 문제 일단 다.
선생님이 맨날 그러잖아요. 아, 그러니까 신빙성이 없잖아요.
근데 맨날 풀면서, 아, 에이, 이 정도는 껌이죠. 이러면서 풀잖아.
아니, 근데 그렇게 푸는데 그거예요.
해병이는.
저 맨날 그 풀이에서 깎이고, 뭐 막 문제 잘못 봐서 깎이고, 계산수 바뀌는 건 거의 없는데 대부분 다 그냥 분자만 보거나 맨날 그 플러스 마이너스 잘못 쓰거나.
그렇긴 하지. 솔직히 그렇지. 그러면 오늘 것도 그렇겠네.
그러니까요.
그지? 거봐.
참 그러네요.
그러면 딱히 4번, 2번 먼저?
참. 아,
저기 세 문제 다 있어요.
연습 문제, 응?
40이에요, 40.
저기 세 문제 다 있어요.
아, 몰라, 그건.
선생님 일단 공통 문제 일단 40 먼저 하고 식 그러니까 그 저희는 이제 그동안 이제 뭐 시험 공부를 하고 있든 막 그렇게 한 다음에 그동안 애들이 이제 2랑 6 하는 거죠.
아, 안 들으려고 또 그런 거지. 응. 아, 그래? 그럼 공통은 4랑 10인 거지?
그죠? 그게 낫죠.
그럼 4 먼저 할게요.
네.
4번은, 뭐야, 이거 왜? 4번 쌤이 안 해줬어? 왜 나 한 거 같지?
아니 근데 이거 답이 써져 있거든요? 근데 풀이 과정이 안 써 있어요.
뭐야. 이거 지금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식을 만족하면서 fx는 연속이다 라고 준 거네요. dt는 x 더하기 1 절대값 x 마이너스 1. 쌤이 절대값 나오면 어떻게 바꾸랬어? d용 이렇게 해서 절대값이 0보다 큰 범위, 절대값이 0보다 작은 범위, 뭐 등호는 어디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큰 범위에서는 그냥 x 마이너스 a가 나오는 거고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A. 이거 쌤 마이너스 여기 붙였어요. 그럼 이거에서 이제 이 식 알면 우리 이제 뭐 할 거 같은데 쌤 생각했을 때 이거 미분하겠지.
그죠.
미분해야지. 그럼 미분하려면 요거 미분, 좌변은 미분하면 fx가 될 거고. 그럼 미분할 때 f가 연속이기 때문에요. 그냥 이 부분은 그냥 똑같아요. 요거 미분하고 요거 미분하면 돼. 이 범위에서는. 그럼 x가 a 이상일 때는 곱의 미분으로 할까? 아니면 전개해서 할까?
정도.
전개? <laughs> 전개하는 게 편해? 그럼 요거
아, 기괴한 거네, 기괴한 건데 저 그냥 식에서 그냥 해가지고 FA가 나오잖아요.
어차피 그냥 곱의 미분하는 게 낫겠다. 아, 앞에 거.
절대값 FA 나오잖아요.
어떤 게?
절대값 FA가 X 플러스 A 아닌 X 플러스 1 아닌가요?
절대값 FA가.
X 플러스 1. 여기서 이거 절대값 X 마이너스 A를 넘겨가지고 절대값 X 마이너스 A분의 F 아, 크 large F 마이너스 아 large X 마이너스 large FA 해가지고 FA 나오잖아요. 절대값.
절대값을 그냥 놓고 하자고. 유지한 채로 하자고. 이거 안 쪼개고.
안, 그러니까 쪼갠 다음에
쪼개?
아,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설명을 못 듣겠지.
그죠?
못 하겠지. 설명을.
그러니까 이거 쓰면서 하면 괜찮은데 그냥 말로 하니까 좀 힘들어요.
그죠? 쌤 지금 곱의 미분하는 거야 이거. 이해돼? 앞에 거 미분 없어져. 1차니까 뒤에 거 그대로. 얘는 앞에 거 쓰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 없어져. 이렇게 그냥 하는 거야. 그럼 얘도 똑같아. 마이너스만 붙여주고 그렇게 하는 거야. 쌤. 그럼 요거 이제 다시 좀 정리해보면 2x 마이너스 a 플러스 1 이 x는 a 이상인 데서 얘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x는 a보다 적은 곳에서 이렇게. 그럼 이제 이걸 아는 상태에서 f가 연속이래. 그럼 뭐 해야 돼? 뭐 해야 되겠어? F가 여기서 모든 점에서 다 연속이야. 얘는 어차피 x가 a보다 큰 데서 다 연속인 다항함수. 얘도 다항함수라 연속이야. 근데 여기서 문제지. A에서 문제지. 그럼 a를 넣은 식도 역시 같아지는 거잖아요. 그쵸? 즉 우극한, 좌극한 a 넣은 거 어차피 같다. 이해돼? 써줘야 돼, 쌤? 저렇게 대답 없는 건 써줘야 되겠네. A의 우극한은 이쪽에서 A보다 큰 데서 봐야 되죠, 함수가.
네.
이거는 뭐야? A 그냥 넣은 거잖아. 2a-a 플러스 1이니까 a 플러스 1이잖아. 그래서 쌤 그냥 여기다 a 넣는다고 말한 거야.
왜 fx였는데 왜 저거 두 개를 왜 더해요?
나 안 더했는데? 뭐 이거?
네.
아까 설명했잖아.
그니까요.
쌤 곱의 미분했어. 곱의 미분 기억나? 개경아?
곱의 미분이란 단어는 기억이 안 나는데 보면 알 것 같아요. 저는 단어 안 기억하고.
아우.